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믿음으로 따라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백팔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삼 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빈들의 마른 풀과 같이 메말라 있는 우리의 영혼들을 이 시간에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려짐과 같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살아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어 주님 한국 땅 가운데, 그렇죠, 선교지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입을 열어서 한 목소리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 주님 우리의 삶에 어, 주님 가물어 메마른 땅과 같이 메말라 있는 우리의 영혼을 이 시간에 주 앞에 고백합니다. 어 주님의 주님의 뜻대로 살길 원하고 주님의 방법대로 살길 원하지만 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주님 메말라 있는 심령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이 시간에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메말라 있는 심령으로 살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딱딱해져 있는 마음의 밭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날마다 날마다 새 기름을 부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주께서 주시는 은혜 단비를 머금고 오 주님 거룩하고 그리고 또한 부드러운 마음의 밭을 날마다 간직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말씀의 씨앗이 심겨질 때마다 그 말씀의 씨앗이 하나님 귀하게 결실 맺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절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시고 어 주님 절대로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메말라 있는 심령이 아니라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단비를 머금고 우리가 하나님 진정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한국 땅 가운데도 주님 수많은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 가운데도 은혜의 단비가 내려지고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영혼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온전히 살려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단잡을 깨고 주 앞에 예배하는 모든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주님 주님의 은혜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시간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 주님 아버지, 은혜를 사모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사사기 십칠 장 일 절 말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임, 아, 에브라임 산지에 아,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네 아들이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아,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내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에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하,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비춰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주님께로 돌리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던 것처럼 가물어 메마른 그런 심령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은혜의 단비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날마다 성령의 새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가 딱딱해져 있는 메말라 있는 심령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겸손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또한 주께서 주신 사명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 지켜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성전을 찾는 발걸음을 주께서 주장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주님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영상으로 또한 함께 예배하시는 그 모든 처소 처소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 예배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곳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그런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가운데도 날마다 은혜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이사 잘 하셨죠? 네, 어제 통신으로 이사하셨는데요. 통신 맞죠? 네, 통신에서 <laughs> 새벽 예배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어, 우리 정상호 성도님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힘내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laughs> 네, 아멘. 아, 오늘 에, 말씀은요, 지금까지 사사기 십육 장까지는요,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사사를 허락하신 배경과 그리고 사사가 어떠한 일들을 행했는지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사사들이 거의 중심 인물이 되어서 어떤 시대 가운데 사사리, 사사들이 세워졌고 사사가 세워진 이후에 어떤 일들을 했는지에 대해서 십육 장까지 나와 있어요.
그런데요, 십칠 장 오늘 말씀부터는 타락한 사사시대의 영적 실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냐면 한 가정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사시대. 예를 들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국 땅에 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땅이 다 부패한 거예요. 문제가 생겨서 이 나라가 다른 나라의 침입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한 지도자를 세우셔서 사사를 세우셔서 다시 살아나게 하고를 지금까지 반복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입니다. 그런데 이제 십칠 장은 무엇을 이야기해 주냐면요, 이 사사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한국 땅의 한 교회, 한 그 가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서 사사시대에 살았던 <coughs> 죄송합니다. 사사시대에 살았던 한 가정 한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었던 한 가정 한, 한 가정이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네, 죄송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미가라 하는 중심 인물의 가정에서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두 가지 사건인데요. 첫 번째 사건은 미가가 어머니의 재산 은 천백 개를 훔쳤어요. 어머니가 화가 나잖아요. 누가 가져갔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떤 놈이 가져간 거야 하고 저주를 막 퍼, 퍼붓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미가가 엄마, 어머니가 저주를 너무 많이 퍼부으니까 어, 이러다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어머니에게 이실직고 하는 거예요. 어, 사실은 제가 잠깐 잠깐 사용하고 돌려주려고 제가 가져갔다고 이렇게 얘기하고는 어머니에게 돌려주는 겁니다. 자, 돌려줬더니 엄마, 어머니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음껏 축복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을, 아들을 마음껏 축복을 하시는데요. 우리 이 절 말씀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번만 어떤 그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아멘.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어, 어머니가 그, 그 자녀가 가져간 것을 듣고 자녀를 마음껏 축복하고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세, 만들어요? 한 신상을 만든다라는 것이죠. 어, 이 이야기에는요, 아들이 죄에 대한 뉘우침도 없고 어, 어머니가 아들의 죄에 대한 책망도 전혀 없어요. 뭐만 있어요? 오직 축복만 있어요. 근데 축복을 하는데 무엇이 등장해요? 하나님이 등장해요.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여호와께 복받길 원하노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등장을 해요. 하나님이 등장을 하는데 이 은을 가지고 무엇을 만들어요? 신상을 만들어요. 어, 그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도 언급을 하고 하나님께 복받길 원하노라라고 기도도 해요. 근데 실제 실, 실상 삶은 뭐예요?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아요. 신상도 만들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 이렇게 살면 안 됐잖아 라고 말하는 따끔한 책망도 없고 그냥 축복이에요. 무조건 자녀. 아, 우리 자녀 하나님 축복받길 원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어, 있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오 절에 보니까요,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자, 에봇은 뭔 줄 아시죠? 제사장이 입는 옷이고요. 드라빔은 뭐예요? 아, 이방, 이방 사람들 신이에요. 그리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라고 돼 있어요. 제사장은 아무나 삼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가정에서 그냥 제사장을 삼아버렸단 말이죠. 여러분들 신앙과 신앙이 아닌 것이 반반 믹스돼 있어요. 그렇죠? 에봇과 에봇을 에봇만 만들든지 하나님께만 예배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하나님을 떠나서 드라빔 만들고 신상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살든지 해야 되는데, 삶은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적인 모습과 신앙적인 모습이 아닌 것이 교묘하게 반반씩 믹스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 사건이에요. 두 번째 사건은 무엇이냐면요, 미가의 가정에서 일어난 두 번째 사건은 그 레위인이 찾아오는 겁니다. 유다 베들레헴에 거주하던 레위인이 미가네 집에 찾아오게 돼요. 어, 찾아오게 되니까 어, 어, 그 무엇을 하게 되냐면요, 미가에게, 아, 미가가 이렇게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의, 봉급 주고 돈 주고 그리고 내가 의식주 제공할 테니까 우리 가정의 제사장으로, 그 레위인으로, 레위인으로 그렇게 아, 있어라. 그리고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라 라고 되어 있죠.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미가가 그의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레위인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요, 아, 지금 미가의 집으로 이렇게 오면 안 돼요. 그 레위인은 누구의 제사장이어야 돼요? 한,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면 안 돼요. 그런데 레위인은 자신의 본분을 지금 내려놓고 돈 주고 편안하게 자기 살 곳을 찾아서 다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가는요, 이 제사장을 자신의 집의 제사장으로 삼았어요. 이 레위인을요. 이 모든 사건, 그 레위, 미가도 문제가 있고요, 제사장도 문제가 있어요. 미가는 교묘하게 신앙과 신앙이 아닌 것을 다 섞어가지고 그냥 신앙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어요. 이 모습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죠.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볼 건 다 보세요. 점도 보시고 손 없는 날도 보시고 그리고 묘자리도 보시고 뭐 보실 건 다 보세요. 그리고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리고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자녀에 대해서도 열심히 축복했어요. 그냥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근데 자녀들에게 어, 무엇을 가르치냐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만 가르쳐요. 이게 우리, 우리의 실제 모습, 실상의 모습인 것이죠. 어, 그리고 미가 제사, 그 미가 제사장의 가정으로 갔던 그 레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인은 하나님께 성별된 사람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목사님이 교회에서 목회하시는데 교회의 목사가 아니라 한 가정의 목사인 경우가 있어요. 한, 가, 한 교회에서 뭐 헌금 많이 내는 사람들, 뭐 힘 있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의 그, 그 옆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뭐 하나님을 향한 목회를 하는 거냐 것이 아니라 한 가정을 위해서 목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목사님들 중에서. 성경 말씀에 내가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에게 좋게 하랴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 눈, 하나님 눈치 보지 않고 사람 눈치 보시면서 그렇게 목회를 하세요. 떳떳하지 않죠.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떳떳하지 않고 사람에게 붙어서 목회하시니까 떳떳하지 않으니까 해야 될 말 하지 못하시고 하지 말아야 될 말 하시는 그런 현상이 한국교회의 제단 가운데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 사사시대에 있었던 교회 그 성도들의 가정의 현재 모습이었고 그때의 모습이었고 지금 한국 교회가 당하고 있는 만나고 있는 실제적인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종합해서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예수 하나님께서 종합해서 한마디로 정리해 주십니다. 육 절이에요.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신의 마음대로 생활하는 거예요. 자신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자신의 삶의 기준이 축복받는 거예요. 자신의 삶의 기준이 안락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실제적인 모습이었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대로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한국교회하고 너무 똑같아요. 우리의 삶의 나의 모습과 너무 똑같습니다. 저, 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저의 모습과 너무 똑같고요. 한국교회 제단과 너무 똑같고, 한국교회 목사님과 너무 똑같고, 그리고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삶과 너무너무 비슷하더라는 거예요. 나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 실제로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 하나하나 뜯어보면 다 우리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교회가 침몰해가는 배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니 한국교회는 이미 침몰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 사랑하는 여러분들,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요 다 나의 이야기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상철 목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고요. 이 말씀을 저는 뼈저리게 저의 삶 속에 먼저 적용을 합니다. 아, 그러니 오늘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주시는 말씀, 한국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우리 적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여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시작돼요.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기준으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고, 내 삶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제거하고, 성령의 은혜의 담배를 허락하셔서 주님 뜻대로, 주의 말씀대로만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한 가지는 이 땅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 위해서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아, 목사님들이 사람 눈치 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뭐 장로님들 눈치 보거나 성도님들 눈치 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의 눈치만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회만 하실 수 있도록, 뭐 돈 많은 분들, 힘 있는 분들 그런데 빌붙어서 그렇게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목사님들이 거룩하고 순결하게 하나님 주님 뜻대로 목회하시다가 아, 하나님 교회에서 쫓겨나면 그냥 쫓겨나겠습니다 하라는 이런 심정으로 교회에서 그렇게 목회하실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여러분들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회복하시고 목사님들을 회복하시고 우리 한국 교회를 회복하셔서 온 열방을 위한 거룩한 제단으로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오늘 주의 말씀 붙들고요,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님, 미가의 가정이 바로 우리의 가정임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오 주님, 미가의 가정으로 나아갔던 레위의 모습이 하나님의 우리 나의 삶의 모습인 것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돌이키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춰볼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하게 비춰볼 수 있는, 진단해 볼 수 있는 하나님 그런 믿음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